네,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한국교총과 학교안전공제중앙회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겠는데요. 지난번 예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학교 안에서 안전사고의 유형에 대한 부분을 오늘 살펴볼 텐데요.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퀴즈. 네.
두 분만 맞추시는 겁니다. 부장님은 전문가시기 때문에 맞추시면 안 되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요거 근사치 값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문제 낼 건데요.
음.
2019년 공제급여 보상 건수를 맞추는 겁니다.
전체?
전체요?
전체입니다.
초중고 전국 전체.
유치원까지?
유초중고가 다 해당이 되고요. 요거는 이제 두 분이시니까 어차피 근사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누구부터 하시겠습니까?
먼저 제가 기회를 드릴게요.
그러면 한 5만 건?
5만 건, 네.
청구건 저는 5만 건 이하로 하겠습니다.
Up down, 5만 건의 up down.
음. 네.
1점을 확보하셨습니다.
어, 5만 건
아, 넘어요?
놀랍게도요, 2019년 공제급여 보상 건수가요,
넘어요?
8만 건?
8만이요?
84,649건입니다. 좀 덜 놀라시는 것 같아요.
음.
<laughs> 10만 건이 돼야 놀라시고.
아, 8만 원이요? 우와.
8만 건이 넘습니다.
음.
좀 충격적이죠?
네네.
네.
자, 그럼 다음 금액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금액.
공제급여 보상 2019년 기준입니다. 액수가 얼마일지 이번엔 주 선생님부터 가보죠.
2019년 전체 한 해 동안에 보상한 금액 한 20억?
네. 네. 20억.
어?
김 선생님은?
8만 건인데, 그럼 한, 못해도 800억?
800억이요?
어디 살아요?
저희 수학적 연산이 들어가 있는데 20억이었습니까?
집이 강남이에요? 네네.
20억과 800억. 정답은 393억입니다.
제가 가깝네요.
그러면 그죠, 수학적으로는 좀 부끄럽네요. 수학적으로는 맞추셨지만 20억으로 근사치를 가지고 갔습니다.
네네. 아우, 300억이라 정말 정말 놀랍네요.
아, 그러니까 부장님 진짜 이렇게 많은 건수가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사고 발생 통지는 연 13만 건 일어났고요.
13만 건.
2019년도 기준으로. 네네.
와.
그 중에 이제 뭐 경미하거나 또는 학교 안전사고에 해당이 안 되거나 그래서 병원 치료를 안 받아서 이제 병원비가 발생하지 않으면 청구를 안 하거든요. 그래서 한 5만 건 정도가 이제 청구를 하지 않고 8만 4천 건 정도가 청구를 됐고 그
아,
아.
중에 이제 그 보상된 게 393억 정도.
좀
예.
393억.
놀랍네요. 13만 건이 접수가 되고 그 중에서 보상 청구가 된 게 8만여 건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음,
그렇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럼 최고 보상 그 금액은 얼마나 될까요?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려면 이제 이게 법률에 의해서 보상액이 산정이 됩니다.
네.
이 법률은 학교 안전사고 예방 및 보상에 관한 법률이고요. 보상액 산정 기준은 국가배상법을 따릅니다.
어렵네요. 이게 뭐 법을 따져서 가는 거고.
예, 조금 어렵긴 한데 쉽게 생각하시면 민법의 손해배상 기준을 가져왔다.
음. 아,
그러니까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학교 밖에서 개인들 간에 불법행위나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갈등이나 분쟁이 생기면 적용하는 기준이 민법상의 손해배상 기준입니다.
음,
그것과 같은 원리인 국가배상 기준을 우리가 가져옴으로써 분쟁이 생겼을 때 원고와 피고가 다 합의할 수 있는 수준으로 보상이 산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기분에 따라서 아이의 사정에 따라서 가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법률에 근거해서 간다라고 하는 거.
예.
네, 제가 여쭤본 건 최고 금액이 얼마인지 물어봤는데 금액이 안 나와가지고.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사망 시에는 이제 고등학생 같은 경우는 곧바로 그 경제 활동에 종사할 수 있기 때문에 대략 한 4억 정도가 나오고요. 4억에서 4억 5천. 그리고 이제 유치원 같은 경우에는 경제활동에 종사할 수 있는 기간이 좀 길게 멀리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호프만식으로 공제를 하기 때문에 한 3억 5천 정도가 나옵니다.
이게 참 무서운 얘기입니다.
음,
우리 아이들의 사망과 관련했을 때 보상액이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는 건데, 근데 실제로도 그 연간 사망 발생 수를 보면은 학교에서도 사망자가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사고들이 발생했을 때 학교에서는 정말 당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래도 이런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안전공제회에서 재정적인 부분은 뒷받침해준다. 이걸 잘 안다라고 하면은 조금의 어떤 마음의 위안 그리고 업무를 처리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얘기를 한번 다뤄볼 텐데요. 우선 안전사고의 개념 어떻게 정의를 내릴 수 있을까요, 부장님?
그러면 일단은 교육활동 개념부터 알아야 되겠죠. 그 보험 개념에 이런 게 있습니다. Door to door라고.
Door to door
음,
네.
영어네요. <laughs> 네.
이제 이게 이제 그렇습니다.
집 밖을 나서서 나갈 때까지가 다 그냥 범위에 다 들어가는 건가요?
예. 예. 집 현관문을 나서서 다시 돌아올 때까지.
음, 음,
다만 조건은 그 사적 생활관계가 아닌 학교 생활관계.
아,
그래서 등하교, 그리고 학교 밖에서 하는 교육활동, 그리고 학교 내에서 정규 교육활동 외에 휴식시간, 체류활동, 체류시간 다 포함이 됩니다.
음,
그 교육활동 개념은 집 밖을 나서서 돌아올 때까지의 학교 생활관계에 해당되는 모든 활동들을 포함을 하고요. 그 교육활동 중에 학생, 교직원, 교육활동 참여자에게 발생한 모든 생명신체 피해입니다.
모든 생명, 신체 피해.
네.
음,
그러면 제가 질문이 하나 있는데 보통 안전사고 하면 다치는 것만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근데 급식실에서 밥을 먹다가 뭐 체한다거나 식중독이라거나 아니면 심한 경우는 인천에서 그 우유가 포함된 카레를 먹고 그 우유 알레르기 있는 학생이
네. 네. 네.
그 사고가 있었죠.
사망하는 사고도 있었거든요.
네.
네.
그것도 안전사고에 포함이 되나요?
법률에 질병은 학교장의 업무가 원인이 돼서 그 급식 같은 것이 되겠죠.
음,
원인이 돼서 발생한 식중독, 뭐 일사병 이런 여러 가지 질병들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유형들이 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상해, 그리고 개인 건강이어도 여기에 학교가 주도를 해서 관여가 된 과정에서는 또 책임 범위가 들어가는 것이고, 그리고 일상에서 경험할 수 있는 또 더워질 때 일사병이나 열사병, 응급처치와 관련된 부분들까지 총망라가 돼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좀 어려운 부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이 안전사고가 공제 대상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선생님들은 초미의 관심이거든요.
예,
당연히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일어난 부분이라면 거기에 대해서 한다가 맞는데 그런 경험들 많으시죠. 이게 공제 대상이 될까? 혼자 놀다가 그렇게 됐는데.
안 되는 경우는 몇 가지는 제가 알고는 있는데 확인해 봐도 될까요?
네. 아, 예, 말씀하십시오.
저는 그 학생과 학생이 둘이 물리적으로 뭐 싸우다가 명백하게 가해자가 있는 경우는 공제가 안 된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음, 네, 예, 맞습니다.
맞나요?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어,
학교안전법 44조 1항에 피공제자의 고의 또는 중과실인 경우에는 학교안전사고로 공제회가 보상을 하더라도 지급한 공제급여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구상권이라고 하죠.
음, 음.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학폭 처리할 때도 그런 부분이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음,
법률에 안전공제에서 처리를 우선하고 나중에 이제 구상권을 청구한다, 이렇게.
나중에
왜냐면 이제 학폭이 발생했을 때 거기에 대한 잘잘못은 훨씬 나중에 판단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아주 질문 예리하고 <laughs> 좋은 거
음,
<laughs>
하신 것 같습니다.
혹시 만약에 자해를 하는 경우도 해당이 되나요?
네, 네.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예, 법률에 이제 공제가 면책 사유로 자해 자살은 자기 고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좀 전에 학교 폭력은 타인 고의지 않습니까?
네네.
자해 자살은 자기 고의라서 그것도 면책이 됩니다.
면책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면책인데 제가 알고 있는 게 맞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살인데도 보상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원인이 학폭에 의한 것이어서 자살이 됐다라고 하면 이거는 대상이 되죠.
네. 이제 학교 폭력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법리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요. 법의 이치로 봤을 때 이제 원칙적으로는 그 가해 학부모가 전액을 배상을 해야 됩니다. 다만 이제 가해 학부모가 경제적인 자력이 없거나 경제적으로
음,
음,
무능력하거나 또는 이게 당장 그 갈등이 생겨서 가해자로부터 배상을 받지 못할 때는 공제가 우선 보상을 합니다.
음, 아,
아, 맞습니다.
아,
그리고 가해자한테 이제 구상권을 공제해서 행사하고요.
참 이게
음.
음, 어, 네.
김 선생님, 제가 돌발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좀 놀라신 것 같은데?
어, 네, 엄청, <laughs> 네.
잠깐 딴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
수업 시간에 이런 학생들 꼭 있어요, 이게.
그러네요.
집중하고 있었는데.
제가 다 잡아냅니다. <laughs> 학교에 가면은 배움터 지킴이가 있으시죠.
네. 네, 네, 있습니다.
그분이 안전사고를 당하셨을 때 이분도 안전공제 대상이 된다, 안 된다?
어, 안 된다?
되죠.
네, 됩니다.
저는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법률에 교육활동 참여자라는
오,
맞습니다.
규정이 있습니다.
오,
그래서 학교장의 승인 또는 요청에 의해서 교육활동에 참여한 학생 교직원 이외의 분들은
아, 학생 교직원 이외에
아,
네, 학부모들이나
학부모님도
학부모님들도 받으실 수 있어요.
네, 목적
될 수 있고.
학부모님도요?
어머님의 어머님들도
아,
음,
가능하시고 그런 규정이 있어서 이게 사실은 엄밀히 따지면 학교에서 안전사고가 일어나는 것으로부터 교장 선생님을 포함한 교직원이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네네.
음,
어,
그래서 그 모든 손해들을 민법상의 손해배상 원리인 국가배상 기준을 준용을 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굉장히 사회보험적인 성격이 강한 공제제도입니다.
음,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사회보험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학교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면서 학교 교육활동에 참여하시는 분들에 대한 안전을 보장하는 개념인 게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음.
선생님.
공부 많이 해야죠. 예.
아, 예.
어,
저도 항상 질문이 있는데 그러면 그 수련 활동이나 현장 체험 학습을 가도 교육 활동 중에 발생한 사고가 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때 이렇게 보통 안전요원을 동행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때 발생한 사고도 포함이 되나요?
네. 이제 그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게 충남 태안 사설 해병대 캠프 사고가 계기가 돼가지고 그 사고 전에는 체험활동 갈 때 어떤 계약에 관한 사항이나 이런 것들이 법제화가 안 돼 있었어요.
네네. 네.
이제 그 사고를 계기로 학교 밖으로 그 위탁을 가거나 그럴 때 계약에 관한 것들이 명문화되고, 물론 그 사고 이전부터 그러한 외부 체험활동이나 이런 걸 할 때도 학교장이 직접 하는 경우에는 다 보상 대상에 해당이
음,
네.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보면 기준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학교의 공식 활동이냐 아니냐에 대한 게 첫 번째 기준점이
음,
네.
되고, 거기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은 대상이 된다. 우리 선생님들이 잘 모르고 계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학부모님들도 공식적으로, 그러니까 내부 결재가 나 있는 상황에서
음,
음,
명단이 포함되어 있다면 활동을 하시다 다치시거나 하면 안전공제 대상이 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아이들만이다라고 생각하게
맞습니다.
네네.
되는데 이런 부분 괜히 잘못 오해하고 계시다가 불필요한 갈등이 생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음,
하나만 더 질문해도 될까요?
질문 되게 많으시네요.
네, 질문이 너무 많아요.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laughs> 네.
예.
그 학교에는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학교에 이렇게 많이 들어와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데, 뭐 청소 용역 도우미 분도 계시고, 뭐 꼭
예.
요즘 방역 도우미들 아시죠?
배우터 지킴이 방역 도우미도 있고, 되게 많은 분들이 오시거든요.
예, 예.
학부모님들은 아닌데, 그분들도 다 안전공제회 보장이 되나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사회보험 내지는 사회제도적 측면에서 보면 후발 제도입니다.
음,
그러니까 저희보다 앞서 생겨난 제도들은 뭐 산업재해보상보험제도, 공무원 연금제도, 사학연금제도, 그리고 자동차 손해배상보험제도. 그러니까 이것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 제도 이전부터 있었고, 그리고 그 제도들로부터 보상을 받는 게 효율성 측면에서 타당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분들은 대부분이 근로계약에 의해서 학교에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네.
네.
그러면 대부분이 이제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적용을 받아서 근로복지공단에서 산재 처리가 가능하십니다.
음.
아, 산재로.
아, 산재로.
산재로 간다.
이제 굉장히 좋은 질문이셔요. 요즘은 뭐 학교 지킴이, 급식실의 도우미, 아주머니들 이런 분들이 굉장히 종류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음.
네네.
정규 교직원들은 연금공단을 가지만 나머지 분들은 대부분이 이제 근로복지공단으로 보상이 된다.
음.
아,
이렇게.
그러니까 주체에 따라서
아.
네.
달라지는 이런 부분들이 있네요.
음.
그래서 이제 거기서도 가입이 안 돼 있다. 뭐 근로자성 인정이 안 되면 공제회로 오는 겁니다.
공제외로.
네, 그렇습니다.
아.
안 다치는 게 최고죠, 뭐.
아.
여러 가지 완충 장치가 있다 이렇게
네네.
예,
네네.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네.
예.
같습니다. 아까 퀴즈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발생 건수가 좀 충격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최근 코로나 때문에 일시적으로 감소한 부분은 있지만 여전히 계속 증가세로 봐야겠죠.
예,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제도가 2007년도에 마련이 되면서 그 이전에는 시도별로 이렇게 공제 사업이 마련이 됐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사회보험적 차원으로 못 가던 것들이 2007년도에 이 사회보험적 수준으로 상향되면서 전국적으로 실시가 됐지만 그게 17개 시도 개별 관할 지역별로 되다 보니까 아직도 시도도 그렇고 이제 학부모들이 잘 모르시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사고 보상 청구나 이런 것들이 저희가 봤을 때 앞으로도 조금 더 늘어날 개연성은 있다.
음.
그렇죠. 알려주세요.
2020년 코로나 상황에서도 늘고 있나요?
코로나 상황에서는 급격히 줄었습니다.
음.
나오질 않으니까.
나오냐, 아.
예, 왜냐하면 등교를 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실시간 수업을 하거나 이학습도 수업을 듣다가 교육활동에 자택에서 학생들 참여하고 있잖아요.
예. 네. 예.
그게 궁금하네요.
네.
그거 어떻게.
미술 과제를 하다가 손가락을 뱄다.
네.
미술 수업 하다가 손을 벤 거잖아요.
예. 예.
자택에서.
예.
그럼 그런 것도 안전공제에 포함이 될까요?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지금 굉장히 시대적으로 어떤 하나의 교육활동 흐름에 있어서 어떤 판단을 내릴지가 굉장히 좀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법률의 교육활동 조건으로 그러니까 학교장의 관리감독 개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학교장의 관리감독은 다른 말로 하면 교사의 임장입니다. 그러니까 교사가 임장하지 않는 활동들에 대해서 보상을 할 거냐 말 거냐라는 부분이 이제 이슈가 되는 부분은 이제 원격 수업도 있고 창체 외부 진로 활동이라고 하죠.
네네.
그 진로 체험 같은 경우에도 교사가 동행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국가의 책임을 인정할 거냐 말 거냐가 이게 특히 이제 작년에 원격 수업이 상시화되면서 이제 계속 지금 좀 그 판단 과정에 있는 것 같고요.
음.
이제 그런 부분들은 지금 제가 뭐 이게 가부를 이렇게 논의하기는 조금 성급한 것
네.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같습니다.
선생님들도 궁금하셨던 부분일 텐데 온라인 학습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들에 대해서는 아직 관계 법령이나 이런 부분이 완벽하게 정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추이를 봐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도 임의대로 판단하실 게 아니라 지금 이런 부분을 충분히 설명하고 그 이후 단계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제 그 부분에 조금 더 말씀드리면 case by case로 사안 자체가 발생이 됐을 때 한번 그 사안에 대한 법률의 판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그럼 발생 건수도 증가 개연성이 크다. 그리고 보상액도 따라서 또 늘어나겠죠, 당연히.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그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거는 불행한 일이지만 그 일본 같은 경우에는 보상 건수가 연간 200만 건 정도
음.
200만 원.
됩니다.
200만 건이요?
네, 물론 이제 그 나라와 우리나라의 보상 건수 집계 방식이 약간 차이는 있지만 건수가 그 정도 되고 이제 보상액이 한 2천억 정도가 나갑니다.
2천억.
있죠.
그러니까 단순히 인구 비교로 봤을 때 소득 수준 차이나 이런 거 봤을 때 한 2.5배 정도 된다고 보거든요.
훨씬 많으네요, 그래도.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볼 때 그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 OECD 내에서 이 사회보험적 공제 제도로 운영되는 거는 일본하고 우리나라밖에 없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집계가 잘 안 돼요, 사실.
아,
음,
그래서 단순히 뭐 사고가 너무 많이 일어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기에는 좀 한계가 있고요. 일본하고 비교를 했을 때는 굉장히 좀 아직은 우리도 그 제도가 발전 단계에 있다.
음,
일본 같은 경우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보다는 따라가는 입장이지만
음.
네.
전 세계에서 2개 국가만 하고 있다. 이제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지금 발생 건수 늘고 있다. 그다음에 보상액도 점점 확대되고 있는 추세인데, 그렇다면 여기서 또 공교롭게 또 퀴즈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유형별, 그다음에 장소별, 이게 다 학교 급별로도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오늘 부장님께서
예.
음,
일방적으로 이렇게 당하지 마시고 질문을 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지 한번 물어보시는 거 필요할 것
음,
부담스러워.
같습니다.
네네.
저도
예.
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유치원 어디가 많이 일어나느냐 이런 거
예.
어,
마음 약하시면 제가 대신 여쭤볼 수도 있습니다.
아, 뭐, 예.
유치원, 저희 유치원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죠, 저는.
실제
아닌가요?
그런,
실제 경험에?
경험에 비춰서 말씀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런 유치원은 되게 좀 특이한, 그러니까 흥미로운 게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아,
맞춰볼게요.
유치원은, 예.
먼저 저기 중학교 선생님이 봤을 때 유치원에서는 이게 특별할 것 같다는 그런 게 있어요.
예.
시소.
아, 예.
시소에서 막 떨어져요.
중학생은 시소 안 탑니까?
우리 안 타요.
이거 시소에 대한 모독이에요, 이거는. 아, 그래요?
시소가 없습니다. 중학교는.
아, 초등학교도 없는데.
그래, 시소 하여튼
예.
아,
놀이기구에서 추락하는 경우가 제일 많을 것 같아요.
아, 저는
미끄럼틀 막 이런 거 떨어지고 그러네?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 그러니까 교실에서 아이들이 그냥 이렇게 갑자기 혼자 가다가 넘어진다거나
예.
아,
자연적으로.
이런 식으로 혼자 다치는 경우도 많아서,
맞습니다. 예.
아,
오.
어, 진짜 맞아요.
유치원하고 나머지 학교급을 단순 비교를 해보면 가장 확연한 차이는 초중고등학교는 이제 교사의 임장이 느슨해지는 휴식 시간이나 체육활동의 사고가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런데 유치원 같은 경우에는 교사가, 그러니까 유치원에 있는 동안은 교사가 계속 임종을 하기 때문에 사실 수업 시간에 많이 일어납니다.
어,
그게 확연하게 차이가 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유치원 같은 경우에는 그 머리 부위 상처가, 사고가, 예.
음. 머리 무거우니까 꽁 해서.
아, 쿵 하고 넘어지는 건가요?
아,
그렇죠. 이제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게 걸어가다가 자기도 모르게 쿵 넘어지는 게, 이제
애기들.
네, 그런 게
음.
하체가 좀 약하고 머리 무게나 이런 것 때문에 그런
많아요.
음.
일이 일어나고, 그럼 상대적으로 이제 그 고학년이 될수록 체육활동 시간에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신체 부위도 내려갑니다.
아,
예,
아, 손이나
아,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체,
발이나 이렇게?
다리
예,
아, 다리가
아,
예.
다치는구나.
어.
그 이제 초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머리부터 이렇게 상체로 가다가
음.
어,
이제 중학교 가면 이제 하체로 내려가는 그런 좀 특이점이 나타나죠.
아.
음.
그래서 특히 이제 중고등 같은 경우에는 체육 수업 시간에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부분입니다.
음,
맞아요. 이제 저희가 공제 청구할 때 보면은 그 중등은 수업을 임장하셨던 선생님들이 하시기 때문에 교과별로 달라서 그 통계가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체육 선생님들이 압도적으로 많이 하고
아,
압도적 1등.
계시고, 저희 체육 선생님들도 들어가 보면 즐겨찾기에 제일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업무 포털보다 더 위에 있는 게 안전공제회.
안전공제가. 그건 좀 극단적인 경우인데 어쨌든 안전공제의 즐겨찾기가 추가가 돼
음.
어,
있더라고요. 이게 실제로 중등에서는 학생들 간의 충돌 사고도 많이 발생을 하고요.
아.
그리고 공, 그다음에 운동 기구에 의한 사고들이
아, 공.
음.
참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구, 어떤 기구?
요즘에 이제 또 티볼 같은 거 하거든요. 이
아.
아,
배트를 휘둘렀을 때 맞아서 쓰러지는 경우도
날려버리고 매트를.
아,
그렇죠. 그 다음에
음.
공.
공을 차면은 이게 바로 또 맞아서 부상으로 이어지는 그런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럼 시간대별로 한번 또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점심시간대도 많이 발생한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체육, 그리고 점심 휴식 시간.
음,
왜냐하면 점심시간에는 선생님이 이제 같이 식사는 하시긴 하지만 아이들이 이제 아무래도 교사의 지도 밖으로 좀 벗어나는 측면이 있다 보니까 그런 특성이 나타납니다.
음,
중등은 이제 식당으로 이동하는 시간이 거의 버팔로들 <laughs> 늑대처럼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급식지도도 하지만 같이 이동을 하다 보면은 벽에 붙어 있을 때가 있어요.
뭐, 예. 계단도 막 그냥 이렇게. 어. 어.
왜냐하면 지금이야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질서가 유지되지만 그 전에는요, 같이 휩쓸려서 가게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러다 보면 사고가 발생한다, 이렇게 생각해 보셔야겠죠.
음.
음.
그러면 이게 유형별 그리고 장소별, 시간대별, 또 학교 급별로도 정말 다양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런 어떤 안전사고 발생의 특징, 유형들을 선생님들은 잘 알고 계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무엇보다 청구하기 전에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음.
오늘 선생님들과 함께 학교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눠봤는데요. 우리 선생님들께서도 그동안 있었던 안전사고에 대해서 떠올려 보시고 앞으로 어떻게 예방해 나갈 것인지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말씀 나눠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